1트트가 바람이세요. 어, 한시간에한 번씩 바람을 불어넣어가고 제가 음. 잘못했어요. 아, 오늘 아침이면 명가발이랑 어제 남은 만두랑 아침 좀더 준비하다가 조금만 더 쉬고 출발하겠습니다. 이렇게 먹어도 맛있는 있네요. <laughs> 제가 묵은 자리입니다. 아, 예전엔 여기가 다 저렇게 텐트가 알박기를 해놔 가지고 예전엔 치지도 못했어요. 그래서 모서포까지 다시 갈 수밖에 없었었는데 아직도 이렇게 알박기 텐트들이 있네요. 다 철거를 했다고 그랬는데. 제가 머물렀던 자리는 깨끗하게 청소를 하고 갑니다. 몰랐는데 저 밑에 보니까 알바끼 텐트 철거한 거 그대로 더 밑에다 쏘셔 놓고 갔어요 아 대박이야 이제 정리를 다 했고 이제 출발을 합니다 출발 2일차 시작합니다 쓰레기 배출을, 어, 저기 쓰레기 버리는데 있다. 저 쓰레기 좀 버리고 갈게요. 쓰레기를 버리고 깨끗한 마음으로 다시 출발합니다. 오르막 막 오르고 있는데 어떤 라이더분이 반대 방향에서 저를 보시고 돌아오셔가지고 어디서 오셨냐고 하시면서 <laughs> 이것저것 물어보시는데 아이고 오르면서 힘들어갖고 대답도 잘 못해드리고 <laughs> 근데 유튜브이시냐고 뭐 물어보시길래 그냥 개인 블로그 형태로 작게 찍는다고 했는데 구독과 댓글 남겨주신다고 그러시네요. 아, 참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제주도 와서 차퇴를 맞이합니다. 아침에도 안 보여요. 꽁꽁 숨어 있었는데. 지금 이렇게 보네요. 아유, 하염없이 오르막이 어, 아, 컴퍼스 커피 있네요. 그래서 커피를 사가지고 담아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게 이렇게 반갑네. 반대. 어 아직 안 열었어. 역시 긴 어필 다음엔 꿀 빠는 구간 다운힐. 흐흐 시원하다. 오 마치 비 내리는 것 같아. 길이 여기 너무 좁아요 길 정비를 정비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낙엽 때문에 미끄럽기도 하고 지금은 올레길 걷는 사람이 없는데 올레길 걷는 사람들이 있을 때는 어쩔 수 없이 끌바를 해야 될 구간 같아요 중문 아 바닷가가 보기 시작합니다 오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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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일 다운이 일. 빨라 빨라 약천사 약천사 예전에 올레길로 갔던 거든. 나흘러가고 앞에 전 전경만 찍고 가겠습니다. 약천사에 왔습니다. 일단 코스도 중요하지만. 이런 것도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올레길이 이쪽 저쪽에서 중문에서 저쪽에서 아 넘어가서 약천사를 지나서 어, 중문 쪽으로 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맞나? 기억이 잘안 나네. 저쪽으로 넘어가서. 여튼 여기가 올레길을 만나는 응. 길이에요. 하단 2kg 정도 남겨놓고 경치가 너무 좋아서 섰어요. 오늘 맑은 날이라서. 이야, 어제랑 진짜 분위기가 다른 재료입니다. Disgrace, I never really asked to be brought into this place. Do you wanna love me? Well then baby, have a taste. All the highs and the lows. No, you'll never be the same. I don't really wanna hurt you, but I can't control the pain. If you're sticking by my side, maybe we could be okay. Okay, okay, maybe you can be the change. I need today. I promise that I'm For felt this way. I really hope that you will choose to stay through all the Center 도착했습니다. 저 앞에 보이네요.

겠습니다 나는 당근이 내가 당근인가봐요. 당근아! 당근아! 그러고는 않네. 서귀포입니다, 서귀포. 이쪽으로 가면 정방폭포 가는 길이 나옵니다. 원래 길과 같은 길이에요. 아, 오르막은 우리 힘들다. 정방폭포 앞에서 좀 쉬다가 가야겠다. 드디어 정방폭포. 멧 대사 아주 쉬다가야 어, 부담없는걸 먹고싶은데 해안가라 그러지 부담스럽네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제 해안도로를 따라가면 어쩔수 없이 몰래길이랑 만나게 되어있어서 때 그때 드론 하니도 <목소리> 오늘은 도번에는 <목소리> 드론을 안 가져와 가지고 좀아쉽네요아 봐봐 멋있다 <목소리> They'll never stop unless I can swap All the bad for the good in my head when I'm lost oh, yeah. so I'ma fake until I make it thoughts are overtaken i got patience one day at a time it's how you operate a cadence a flow you grow you show yourself a foundation stay away from all the shit that causes temptation i know that i like to do it cause of sensation i live my life in my head like a narration don't expect greatness to my best man i'll take it wake up 오늘은 끝나고 나면 끝나고 나면 끝나고 나고 나면 끝나 목적지까지 500m 안에 여기 소금 막 호텔 리조트라고 그러는데 리조트는 아니고 그냥 모텔 같은 여인숙이에요. <laughs> 근데 거기 1층에 음식점이 있어서 거기서 밥 먹었는데 맛있었어요. 드디어 도착! 계속 가, 김증센터. 아, 어디가 나 여기 다 망가져 있냐? 그래도 잘 찍히면 되지 뭐. 찍었습니다. 여기도 AI 로봇 그거네요. 국물 삼각국물 중화면 약간 밀가루 냄새가 나는데 아무도 괜찮아요. 아 이제 좀 살겠다 아표선까지 가는게 쉽지는 않네요 계속 낙타등이네 아이고야 내리막길 오르막길 이수근이 부릅니다. 내리막길 오르막길 막바람이 불어와요. 자정도가안 나가요. 지구를 왜했나만 아일로 가다가 돌고래 좀 봤으면 좋겠는데 와 오징어 말린다 이쪽에 제주 올래 안내소가 나오는데 아 어. 제주 올래 안내소 저 옆쪽으로 가서 텐트를 쳐도 된다고. 얘기는 들었었어요 바람은 불어도 해안도로가 훨씬 이쁘 입이 짠내가 나서 그렇지 아우 카페 뭐 찾아서 좀 쉬고 가려고 했는데 충전도 좀 하고 안 돼서 없어졌는지 안 보이군. 그렇게 오어보니까 어느덧 표선까지 다 왔네. 지금 시간이 12시 57분. 익숙한 표선입니다. 익숙한 표선 마을. 는 아들이랑 여기서 있거든요. 오늘의 박지입니다. 표선 야영장, 표선 해수욕장 야영장입니다. 점심 택배비 대주자. 실질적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번째 국입니다 아 맛있게 초통화를 했습니다 이제 라영장으로 다시 가봐야 될것 같아요 어 아, 피곤해 수선 여영장 앞 주차장에서는 전부 차박이네요. 대박입니다. 하하하. <laughs> 수선 역장에는 아직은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관광객 중 일부가 바닷가 근처에서 <laughs> 계시는데 수영하나? 안 춥나? 오우 대박 아... 아까 고기를 다 먹고 와서 지금 한숨 자고 일어났더니 벌써 아홉시에요 정신없이 잔것 같아요 어제 잠을 못 자서 대신 일찍 자려고 합니다. 내일 일찍 일어나서 마무리 일정하고, 네, 그리고 가족 맞을 준비를 좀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내일은 일찍 마무리가 되면 어 숙소, 예약한 숙소에 가서 좀 정리 좀 하고, 오늘 오랜만에 이곳 제주도에서 살고 있는 친구를 만나서 같이 회프를 좀푼 다음에 가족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내 안경이 어디 갔지? 아, 정신이 없네요. 지금 조용사몽이 빨리 먹어 자야 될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들도 모두 수고하셨고요. 또 다음날을 위해서 오늘 무튼 힘찬 하루가 되셨길 바랍니다. 화이팅 병 이제 최종 목적지까지 약 1.6km 남았습니다 드디어 제주 환상 자전거길 완주 완주 기념 스티커 받았습니다